제 생각에 지금 피해야 되는 기업 같은 경우는요, 400불까지 갔는데 지금 50불. 심각하죠. 정말 심각한데 아쉽게도 단기적으로는 정리하는 게 좀 안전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아, 음,
일단 근데 실적 slowdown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음,
그래서 제가 화면으로 또 몇 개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제 생각에 지금 피해야 되는 기업 같은 경우는요, 많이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Shopify 같은 기업은 조금 더 피하는 게 좋다고 생각이 돼요.
음,
왜냐하면 일단 MarketSmith 이 툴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리고 시작을 할게요.
네네.
그러니까 기업마다 매 분기마다 실적 발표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지난 8분기 실적 발표라고 여기 생각하시면 되고요.
음,
그러니까 매출이 오른쪽에 있고 EPS가 왼쪽에 있고, 그리고 쿼터별 성장률이 바로 옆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네. 음, 네.
그리고 여기 위에 보시면 이게 EPS 연도별 EPS 숫자예요. 그래서 지난 8년 동안, 지난 7년 동안 무슨 EPS를 리포트했는지 여기서 연도별로 보실 수 있고, 중간에 있는 건 당연히 그 price movement 차트이고요.
아,
지금은 주봉으로 되어 있는 상태예요.
음, 음,
네. 그리고 여기 배당률, 성장률이니까 배당률이 없고요. 네, 그 밖에 이제 여기 fund ownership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 주식이 지금 얼마나 많은 펀드에 포함이 되어 있는지 알려주는 숫자예요.
어,
전체적으로 굉장히 계속 많이 올라갔다가 최근 쿼터에는 지금 약간 내려간 걸 보실 수 있죠.
음,
근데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여기 제 실적 같아요. 지금 보시면 굉장히 좋은 EPS 성장률을 보일 때는 주가가 어마어마하게 올라갔죠.
네.
자, 요것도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 옆에 EPS가 있는데요. 2020년에 최고 주가랑 최저 주가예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음,
그러니까 보시면 EPS가 0.3에서 엄청나게 뛰었죠.
네.
이때.
아, 네네.
그때 보시면 주가가 3배 더 뛰었고 저점도 3배가 정도 더 뛰었다는 걸 보실 수 있죠.
음,
그리고 여기서도 EPS 성장을 했을 때 주가가 더 올라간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음,
근데 올해는 지금 엄청나죠. 마이너스 80% EPS 성장률 예상하고 있어요.
어,
네. 그래서 지금 최근 실적이 나왔는데 지난 3월 쿼터 보시면요, EPS가 2였는데 이번에 0.2가 나왔어요.
음, 어,
90%가 내려간 거예요. 어마어마한 거죠. 그리고 매출 성장률도 지금 둔화되고 있는 상태이고요. 네. 그러니까 이 뜻은 매출이 늘어났는데 이렇게 적자가 났다는 거는 어마어마한 expense가 늘어나고 있는데 그만큼 이 net income, 수익이 지금 안 나오고 있다는 뜻이에요.
음,
그래서 이런 기업은 성장주이기도 하고 아직도 PER이 높아요.
음,
마이너스 성장률인데.
그래서 정말 많이 하락하긴 했는데 이런 주식은 저는 아직도 인플레이션 기간에서는 좀 위험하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아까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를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음. 네. 네.
물론 에너지 주식이 아직까지는 더 상승 여력이 있다고 보긴 하는데요.
음.
근데 이런 주식은 지금 현재 PER로 봤을 때 8이고 포워드 기준으로 봤을 때는 5.5예요.
어.
그리고 지금 보시면 최근 5쿼터 성장률 보이시죠?
네.
EPS가 100%가 지금 다 넘어갔고 매출 성장률도 조금 줄어들긴 했지만 이 정도면은 작년 굉장히 높은 성장률, 작년에 이미 많이 성장한 숫자에서 잘 올라간 거예요, 사실.
음. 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볼 때 이 주식은 조금 매력 포인트에 있지 않는 상태인가 라고 생각이 돼요.
음. 이게 사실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어차피 이제 메모리 반도체 쪽이잖아요.
네, 네,
그렇게 따지면은 우리나라에서 이제 SK 하이닉스나 뭐 삼성전자 어차피 비슷한 업황을 가지고 있고 비슷한 제품을 만들기 때문에 확실히 좀 그렇게 숫자가 찍히는 반도체 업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황에서 약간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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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물론 지금 뭐 금리 인상 구간이어서 전반적으로 뭐 반도체라든지 기술 쪽 안 좋긴 하지만은 네, 약간 역발상으로 접근해본다라고 한다면 방금 말씀하신 쇼피파이 같은 경우에는 좀 힘들고 대신에 이렇게 이제 숫자가 좀 나오는 성장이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는 그런 기업은 좀 들어갈만 하다.
네, 반도체 섹터가 지금 굉장히 많이 하락했죠. 네, 네,
뭐 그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네, 네. 그리고 차트적으로도 요거는 한 번 더 설명해 드리고 싶어요.
음, 네.
제가 여기 가서 이런 패턴이 있어요. double top이라고, 그러니까 top을 찍고 이렇게 내려갔다 올라온 상태잖아요.
음, 네네네.
지금도 쭉 내려가는 기간에 있는데 지금 double bottom 레벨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네네. 음,
그래서 이 레벨을 유지를 해주면은 이제, 그리고 또 상승장이 돌아오면은 이런 주식은 상승 여력이 있을 가능성은 있는 거죠. 근데 아쉽게도 미국 주식이 80%는 자동화가 돼 있긴 해요.
음.
그래서
아, 자동화된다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뜻이죠?
자동화라는 게 이렇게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기계들이 알아서 기술적인 흐름을 보면서 매수 매도를 하는 거죠.
아, 음, 아, 아, 그렇구나.
그게 80%나 돼요, 미국 시장은요.
네네.
그래서 이런 흐름이 깨지고 여기서 갑자기 큰 거래량으로 하락하게 되면요, 조금 더 단기적인 하락할 가능성은 있기는 해요.
음,
그래서 주식을 투자할 때 이렇게 레벨을 지탱해 주는지 확인하는 게 좀 중요해요.
음, 음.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한 번 더 설명을 해드릴게요. 최근에 비트코인이 좀 많이 하락을 하고 있잖아요.
네네네.
제가 최근에 그려놓던 지지선 레벨이 많이 깨지면서 하락을 했어요. 그래서 요걸 일단 지우고 조금 더 전체적으로 설명해 드리면 여기 보이시죠?
음,
잠시만요.
자, 요 지지선 레벨이 이렇게 딱 보이는데 요게 이렇게 끊겼어요, 이때.
음,
그러니까 그래서 지지해주고 여기 지지해주고 여기도 지지해주는 게 딱 보이는데 여기까지도 잘 지지해줬죠.
그렇죠.
확실히 무너지면서 이렇게 할 때 어마어마한 하락장이 있었거든요.
음, 음,
어마어마하게 하락을 했거든요.
음,
그러니까 주식은 진짜 레벨을 좀 잘 보셔야 돼요. 이런 레벨을 아쉽게도 특히 단기 투자하시는 분들한테. 지금은 근데 전체적으로 성장주나 리스크 에셋이 많이 떨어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레벨에서 끊어지게 되면요, 이런 안 좋은 결과를 맞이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아무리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를 지금 좋은 valuation이 있다고 봐도 이런 레벨이 끊어지게 되면요, 조금 더 단기적인 하락은 있을 수는 있어요.
음.
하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 볼 때는 아직도 이 정도 valuation과 이 정도 성장률이면요, 여기서 조금 더 하락하더라도 매력적인 valuation이 있다고 생각하긴 합니다.
여기 기술적으로 설명해 주실 때 double bottom level이라고 하시잖아요.
네. 네.
우리나라 말로 하면 쌍바닥이거든요. 아, 근데 약간 좀 뭔가 이렇게 좀 저렴한 <laughs> 그런 느낌이 나는데, 아, 확실히 영어로 하니까 뭔가 되게 있어 보이네요.
쌍보하게 돼. 네. 네. <laughs> 또 하나 double bottom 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네, 네.
그 엔페이즈 에너지라는 건 이것도 성장주긴 해요. 네. 많이 하락을 하긴 했는데 이것도 double bottom 그 쌍바닥 잘 풀린 케이스죠.
아, 네네.
보시면 바닥 바닥 여기서 했는데 여기서 잘 매수를 했고 잘 매도를 했으면 이게 별게 아닌 것 같지만 84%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어, 음,
물론 이게 고점에 매도하는 건 쉽지 않은 일이지만, 그리고 최근에 이것도 <laughs> 제가 그려놓은 라인을 뚫고 내려가기 시작을 했는데 이것도 이제 기다렸다가 이런 bottom 레벨에서 반등하는지 보면 괜찮죠.
그렇죠. 아, 음,
이것도 태양광 관련 기업이에요. 근데 실적이 나쁘지 않아요.
아, 네네.
단지 이제 성장주라서 좀 PER이 좀 높은 편이죠.
음. 음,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약간 좀 뭐 기술적 관점에서 좀 피해야 될 주식, 그 다음에 약간 좀 지금 상황에서 좀 담아가도 되는 주식 그런 관점에서 또 추가적으로 약간 좀 기술적인 부분을 말씀해 주면서 뭐 매수 매도 타이밍 추가적으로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그래서 이제 지금 상황에서 그렇다면은 좀 어떻게 그 포트폴리오를 꾸리는 게 좋을지 그 부분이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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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약간 좀 단기적으로 내지는 약간 중장기적으로 어떻게 좀 꾸리면 좋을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이게 쉽지 않은 질문이긴 한데요.
네.
아직까지는 그래도 좀 인플레이션 수혜주에 단기적으로는 투자하는 게 낫지 않나.
아,
그래서 저는 에너지 주식을 최근에 워렌 버핏도 매수를 더 했잖아요.
네.
옥시덴탈 같은 거나.
맞아요. 네.
그러니까 그쪽 비중이 조금 있는 게 그래도 안전하다고 생각이 돼요.
음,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약간의 헤지 역할도 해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기술주가 보통 상승할 때 에너지 주식도 하락할 때도 있고, 에너지 주식 상승할 때 기술주가 하락할 때도 굉장히 많아요. 오늘 같은 경우도 굉장히 심한 하락장이었지만 결국 에너지 주식은 올랐어요.
어, 네. 거기만 이제 녹색 불 켜져 있더라고요.
네, 녹색 불 켜져, 핀비즈에서 보셨나요?
네. 네. 네, 네, 저도 봤어요.
<laughs> 네.
<laughs> 어,
네, 그러니까 그것도 좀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네.
간단하게, 최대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 텐데, 자, 여기 엑슨모빌 이 대장주예요. 대장주로 봤을 때, 제가 마켓스미스를 좋아하는 게 이렇게 간단하게 잘 분석이 돼 있어요. 근데 보시면, 네, 여기 이걸 cup and handle로도 볼 수 있거든요.
이게 한 화면에 거의 모든 정보가 다 있네요. 네.
아무튼 그거는 좀 더 나중에 설명해 드릴 수 있고, 일단 PE가 13이에요.
네.
그러니까 그렇게 비싸지 않은 상태인데 성장률 대비 80% EPS 성장률 예상하고 있거든요.
음. 네. 아.
나쁘지 않고 펀드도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음.
그리고 전고점을 향하고 있지만 이런 식으로 볼 수도 있어요. 지금 올해 예상하는 EPS가 10 근처이죠.
네.
근데 지금 주가 가격이 오늘로써 87불.
음.
근데 2018년 때 보시면요, EPS가 반이었어요.
아.
올해 반. 근데 전고점이 89불이었어요. 이때.
음.
그때 실적이 지금보다도 안 좋았어요, 사실.
아.
지금 에너지 주식이 워낙 올라서요.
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계산해 봤을 때 같은 valuation, 이 2018년 valuation을 봤을 때 두 배가 될 수 있는 거죠. EPS로 볼 때는.
음.
물론 두 배가 된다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
네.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이렇게 많이 올라가긴 했는데 그만큼 최근에 좋은 실적을 보였다는 뜻이에요.
아.
또 하나 attractive한 거는 일드 보이시죠? 이게 배당률인데 4.1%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매력적인 포인트가 아직도 있어요.
어. 음.
이런 에너지 주식이.
음.
워렌 버핏이 괜히 투자했다고 저는 생각하진 않고요.
어.
그렇다고 이 섹터에 올인하는 거는 지금 조금 위험하죠. 그래서 에너지 주식 비중이랑 저는 그래도 빅 테크 주식 비중을 천천히 매수하시는 거는 괜찮다고 생각이 돼요. 물론 기술주가 지금 단기적으로 너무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sentiment, 그러니까 전체적인 시장 sentiment가 안 좋기 때문에 충분히 단기적인 하락은 더 있을 수 있을 거라고 봐요.
음. 네.
그래서 저는 인플레이션 수혜주랑 성장주는 일단 아쉽게도 단기적으로는 정리하는 게 좀 안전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특히 아크케이 같은 그런 기업들은 지금 수익이 거의 없어요.
아, 아. 아, 네네.
그리고 코인베이스 같은 경우도 수익이 있었는데 오히려 적자가 나는 그런 수준이에요.
음.
코인베이스 같은 경우는 지금 마이너스 EPS가 나왔어요. 계속 플러스가 나오다가.
아.
그러니까 오히려 흑자에서 적자로 이게 최악인 경우죠.
음.
거의 주식 투자할 때 보통 이렇게 적자인 기업들이 천천히 흑자가 되면서 이제 주가가 올라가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서 이 주식은 처음에 이렇게 IPO 했을 때 400불까지 갔는데 지금 50불.
그렇죠. 음.
심각하죠. 정말 심각한데, 그래서 이게 아크가 투자하는 기업 중 하나예요. 코인베이스가. 그래서 전체적으로 볼 때 아크는 지금 미래 비전을 보고 투자하는 회사라고 볼 수 있는데 미래 비전보다 지금 당장 실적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음. 네.
모든 투자자들이. 그러한 면에서 봤을 때 고평가 성장주랑 수익 없는 성장주, 특히 아크케이에 포함되어 있는 그 주식들, 테슬라는 빼고요.
음. 네네.
테슬라는 조금 비싸긴 하지만 PER로 봤을 때 그래도 그만큼의 성장률을 좀 받쳐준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테슬라 빼고는 아크케이 기업은 좀 피하시고 적당히 캐시 비율과 빅 테크 쪽이나 뭐 아까 말씀드린 뭐 MU나 퀄컴 같은 조금 탄탄하면서도 valuation이 낮은 주식이랑 인플레이션 수혜주랑 그리고 캐시 비율을 가지고 계시면은 그런 식으로 앞으로 한 6개월 정도는 투자하시고 이제 6개월 이후에 이제 확인을 하는 거죠.
음. 네네네. 네. 음.
전쟁이 해결이 됐나, 인플레이션이 조금씩 나아지고 있는가, 그리고 이제 중국 봉쇄, 그리고 코로나도 좀 잠잠해지고 있는가, 그런 걸 이제 확인한 다음 reassess 한 다음에 아, 이제 인플레이션도 좀 많이 줄었고 이제 기술주 올라갈 시기가 조금씩 왔다라고 생각하시면 그때부터 이제 조금 더 성장성이 보이기 시작하는 기술주에 담아도 늦지 않을까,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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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근데 지금 같은 시작에는 현금 비중이 중요해요.
그렇죠.
왜냐하면요, 하락할 때 담을 수 있는 현금이 꼭 필요합니다.
음. 음.
그리고 장기적으로 볼 때는 기회이고요.
아.
단기적으로 볼 때는 좀 더 하락할 수 있지만요.
네. 알겠습니다. 뭐 현금이 사실 있어야지 또 멘탈 관리도 되기 때문에 예, 없으면 진짜 힘들죠.
네.
그리고 앞서서 이제 그 에너지 관련 주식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워렌 버핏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약간 하락장에 계속해서 그 버크셔 해서웨이에서 현금을 쌓아놨다가 또 이렇게 추가 매수를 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옥시덴탈이라고 이제 매수를 했는데, 근데 사실 워렌 버핏이 한번 투자를 하면은 좀 장기적으로 하는 스타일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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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약간 이 에너지 주식을 좀 장기적으로 좀 괜찮을 것이다? 좀 그렇게 판단을 한 걸 수도 있을까요?
네, 제가 볼 때는 워렌 버핏님은 장기 투자를 전개로 투자를 하시지만 꼭 모든 상황이 꼭 그렇지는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지금 옥시덴탈 같은 경우는 워낙 좋은 성장률을 보이고 있고 valuation으로 볼 때도 매력적인 가격이기 때문에 워렌 버핏님이 매수했다고 저는 생각하는 편이에요.
음,
자, 그런 면에서 볼 때 한번 차트랑 이 valuation 부분을 조금 더 분석을 해볼게요.
네. 음.
지금 보시면 옥시덴털이라는 기업이 올해 지금 234%라는 어마어마한 성장률을 예상하고 있고, 최근 실적을 보시면 EPS가 999%는 워낙 마이너스 숫자여서 그렇게 나온 거긴 하지만 지금 굉장히 빠른 숫자로 올라가고 있죠.
아, 음, 네네.
매출 성장률도 전체적으로 좋고요.
아,
최근 그냥 그 매출을 봤을 때 한 3배가 되는 것 같죠. 거의 2020년 대비는요.
어,
그리고 2020년 1년 대비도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는 중이고요.
음,
그래서 PE로 봤을 때 10이면은 아직도 그렇게 비싸지 않은 상태인 거예요.
음,
그러니까 워렌 버핏님이 제 생각에는 이러한 분석을 해봤을 때 올해 성장성이 아직도 충분히 더 있고 유가는 지금 올라가고 있는 환경이고 그리고 valuation으로 봤을 때도 그렇게 비싸지 않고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저는 매수를 하지 않았나 생각이 되고요.
네. 음,
지금도 아까 엑슨모빌 설명해 드릴 때랑 비슷해요. 요 전고점 레벨을 보시면요. 지금 2019년 전고점 레벨이랑 좀 비슷하다고 볼 수 있어요. 근데 그때 EPS를 보시면 1.45, 그리고 그 전년도엔 좀 높았죠.
음, 네.
5였어요.
음,
지금 보시면 8.52를 예상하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지금 볼 때 이런 수학적인 계산을 해봤을 때는요. 물론 주식이 무조건 수학적으로 움직이진 않지만요.
음.
EPS를 2018년, 2019년이랑 비교해 봤을 때 아직도 그렇게 비싼 가격은 아니라고 볼 수 있어요.
아니, 그때보다 거의 EPS는 한 6배 정도 는 것 같은데. 그쵸.
네, 그렇죠.
네. 근데 주가는 사실 전고점 회복 못했네요.
근데
어,
여기서 또 보셔야 될 점이 estimate이에요.
네.
예상. 그러니까 지금은 2022년 3월이잖아요.
아, 예상. 네네.
한 쿼터 실적만 나온 거죠. 그러니까 아직 세 번이 더 나와야 되는데 이 정도는 지금 예상하고 있다.
음, 아,
왜냐하면은 그만큼 성장률이 좋으니까요. 그래서 그것도 투자할 때 조금 고려는 하셔야 돼요. 근데 이런 페이스로 가면은 이런 성장률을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실적이 좋을 수는 있죠.
음,
자, 근데 변수는 항상 있어요. 만약 전쟁이 해결이 되고 유가가 내려가요.
아, 네네.
그러면 이런 기업들은 오히려 실적이 안 좋아질 수가 있어요. 충분히. 왜냐면 유가 가격이 내려가면 팔 때 그냥 싼 가격에 팔게 되니까요.
음, 어,
그러면은 이제 이런 EPS가 안 나올 수는 있고 예상보다 실적이 안 좋으면 그때는 주가가 조금 내려갈 수는 있죠.
음,
하지만 지금 모든 상황으로 분석을 해봤을 때 전쟁도 멈춰질 것 같지도 않고 CPI도 아직도 높은 상태이고 아직까지 에너지 가격도 내려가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저는 지금도 괜찮은 가격이 있다고 생각하긴 합니다.
음. 워렌 버핏 같은 경우에도 이게 뭐 전쟁이 장기화된다 뭐 이런 것보다도 확실히 높은 수준의 그런 에너지 가격이 당분간 유지가 될 것이다.
네, 네, 네,
그렇게 생각을 하고 들어가지 않았을까 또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음,
그리고 또 하나 스토리를 말씀해드리면 그 코로나 바이러스가 터졌을 때 그 사우스웨스트 airline 주식을 워렌 버핏이 다 팔았어요. 다 팔았는데 그때 사실 워렌 버핏이 실적이 그때 워낙 안 좋았어요.
네.
이게 자, 검색해드릴게요. 사우스웨스트 에어라인인데 이거는 거의 실적 그냥 보시고 너무 안 좋아서 이때 바닥 때 매도를 하셨어요.
네.
전부. 근데 오히려 올라갔었죠.
아, 맞아요. 네. 음,
근데 최근에 또 이제 reopening이 시작되면서 약간 지수 대비 그래도 힘을 받고 있는 중인데 그래도 하락 트렌드라에서 약간 정도밖에 상승했다고 볼 수 없죠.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또 과감하게 실적이 안 좋고 안 좋게 보이면요, 워렌 버핏은 실수 인정하시고 그냥 매도하세요.
아.
근데 지금 볼 때는, 지금 워렌 버핏님이 판단을 하셨을 때는 제 생각에는 옥시덴탈은 적어도 몇 쿼터 동안은 실적이 좋을 것 같다. 아직도 매력적인 가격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매수를 하신 것 같아요.
음. 음. 알겠습니다.